다 해먹는 것인데.
이게 누나가 준 거야?
응, 응,
직접 잡은 거? 낚시로 잡은 거야?
응.
이번엔 크네?
응, 이거는 큰 놈이요. 고구마 많이 깜, 깠어. 아까 빵 쳤어?
아까 붙였어. 어, 붙였어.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지.
응, 그거 다 먹었어?
다 먹어.
거기다 뭐 양은 많지 않았으니까.
맛있게 먹었구나. 맛있게 먹었어.
깨도 넣고 그랬는데.
깨?
깨.
이거?
어, 고소하라고.
응, 그래요. 그래요.
깨 넣으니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이고, 깜짝이야.
오늘은 뭘 해주실 건가요?
갈치 지질라고요?
갈치 지져주실 건가요?
예. 맛있게 지져줄게요.
맛있게 지져주실 건가요?
맛있게 지져줄게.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게 먹어줘야 하는 것이야. 아무렇게나 해도.
갈치는 뭐뭐 넣고 지지는 건가요?
무수 넣고, 파 썰어 넣고, 양파 썰어 넣고, 아무것이나 넣어도 돼.
아무 것이나 넣어도 돼요.
음. 그전에는 그냥 막 냄비로 하나씩 지졌는데 지금은 그냥 쪼개서 지져서 쪼개서 먹는 거죠.
무 내가 이번에 사온 거 괜찮지?
응, 좋아.
그러니까 무나 파나 이런 거는 그 가족마트가 좋은 것 같아.
응, 음,
여기 여기 홈플러스보다 거기가 사와야겠어.
음,
앞으로 마늘이나 뭐 이런 무나 이런 것들 거기가 싸더라고.
음, 음. 그리고 물건이 좋아?
어, 더 신선한 것 같아.
응.
그러니까 홈플러스는 라면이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사기 좋고, 가족마트에서는 이런 채소 종류. 달다.
아, 뜨거워.
왜, 왜, 왜? 다쳤어?
응, 안 다치구나?
뭐 상처 났어?
아니,
잘 천천히 조심조심해 항상. 무가 맛있네.
만나다.
다네.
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응. 많이 넣어야 맛나.
많이 넣어야 맛있어?
무수가 맛나.
갈치보다?
응.
무수를 밑에 깔아?
응. 깔아. 아이고, 자. 하여튼 갈치는 우리 원 없이 먹어.
이번, 이번엔 진짜 맛있겠다. 커서.
거시기 원 없이 먹은 갈치.
응. 사 먹은 적이 없지.
응. 이렇게 얌전하게 씻어서 씻어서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줘. 엄마 편해라. 엄마 편해라고 이렇게. 이게 크게 크게 해놓는 보다 쪼깐속에 해서 따곡따곡 먹는 게 낫지?
응.
응.
반, 그저 반절 정도 크기.
그래. 크게 하는 보다.
응. 갈치를 그렇게 위에 가지런히 올리고
예. 여기다 이렇게 놓고 먹기 좋게 하니라고.
먹기 좋게 하나, 하나씩.
응. 이렇게 해서 딸꾹 딸꾹딸꾹 먹기가 좋지 않냐. 이렇게. 아, 마늘 찌야겠다.
마늘 내가 찔게. 파 한 개 다 들어가?
응.
왜 무를 남겨놨어?
어디? 너 먹으라고.
나 먹으라고?
응.
맛있네, 무가.
먹어. 너는 먹어, 먹으라고 내가 억지로 냉겨놨잖아.
달달하니 맛있네. 양파도 넣어? 마늘.
엄마는 멋이고 쉽게 하니라고 그래. <laughs>
그런 것도 경험이 있어야 그렇게 나오는 거, 쉽게 할 수 있는 거지. 마늘 나머지 쪄놔?
응. 응. 쪄놔.
여기다가 양념을 하는 거야?
응. 여기다 이렇게.
물 붓고, 간장 붓고, 그렇게만 들어가?
아니.
또 뭐가 들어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설, 아, 그거는 맛소금? 맛소금?
응. 간장 많이 넣으면 시커먼 게.
아, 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시커매지니까 음. 소금 적당히 넣고 고춧가루 크게 두 스푼 넣고,
응. 음, 고춧가루는 이제 알아서 넣으면 돼.
그리고 이제 위에 고춧가루를 위에 또 뿌려줘.
아, 그래야 이제 끓으면 뭐가 있지.
불은 언제 끄면 돼?
응?
불은 언제 끄면 돼?
이제 그것이 무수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무수 하나 내갖고 봐야지. 무수 이, 어, 어머.
무, 무가 익으면 먹어도 되는 거야?
엄마 하는 것은 쉬어.
<laughs>
딴 사람 하는 것 같아. 딴 사람 하려면. 그지? 쉽지 이렇게?
음, 할 수 있겠어. 따라할 수 있겠어. 끝?
응, 끝이야 이제. 일단 이제 지져지면 이제 간만 보면 돼. 간만 봐 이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제 끓으면 싱거운가 짠가.
음. 간파?
싱거우면 이 간장 조금 우구다가 우구다가 이렇게.
조금 더 넣어. 조금 뿌리고.
내가 넣게 내가. 응.
그건 냉장고에 넣어놔?
응.
내가 넣어놓을게.
이거 안 잠그전에?
응, 내가 할게.
나는 이거 좀 잠그더라 왜?
저것도
엄마는 무슨 생채 하나 얼판에.
생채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어, 이제 성하고 성철이야.
생채는 고춧가루만 갖고 해?
응. 이거 액젓.
액젓 남은 거하고?
응. 아니 아니야 하나씩만 내가.
무수 한 개 가져와.
응. 다른 거.
작은 놈.
응.
그전에는 막 통으로 하나씩 해서 놓고 먹는데 지금은 딱 딱 하나씩만 이렇게 먹으면 좋아.
액젓 꺼내놔?
응?
액젓 꺼내놔?
그거 어디 있어?
그때 사온 거?
병.
그때, 그때 뭐 한다고 사왔었지? 그, 꼬들빼기지 담는다고 사왔었지?
그때 뭐 꼬들빼기 진다는. 응.
까나리 액젓?
응.
나는 마늘이나 쪄야겠다 그럼.
응. 그래. 오늘 진짜 도통하다.
나도 이제 마늘을 찔 수 있다고.
응. 엄마같이 찌면 지지.
나도 이제, 나도 이제 마늘을 잘 찔 수 있다고.
그래요.
아, 잠깐.
아니 근데 눈으로 보는 것은 혼난 게 시꺼여요. 돼지보다 여기다 여기다 따듬어.
이거 까고, 까고 식을게.
여기다 여기다 한 게 따듬어 까갖고 거기다 치워.
까고 식어도 되지.
<laughs>
왜? 왜 웃어, 엄마?
여기서?
응.
여기다 따듬어서 여기다 담으라고 나는 중계로 도로 도구통에다 담으라고 웃었지.
<laughs> 아, 그러고 있네, 내가. 아, 나 바본가 봐.
그래서 웃었지 엄마가. 참 엄마도 생채라면 참 잘 있는데 이제 늙었어.
지, 지금도 잘하잖아.
늙었어.
왜?
마음대로 체질이 안 돼.
아이, 그거는 당연한 거야, 엄마. 젊은 사람도 그래. 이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그냥 바늘귀에다 끼게 걸음도 하려면
이제 지금은 그냥 천천히. 놀이, 제, 놀이라고 생각하고 해, 놀이. 이쁘게 잘 썰었네, 뭐. 내가 오늘은 제대로 이 찢는 거를 보여주겠어.
<laughs>
제대로 내가 오늘은 한 개씩. 너무, 너무 잘게 안 해도 되지?
음. 주먹에다 하나 쥐고 그래요.
아, 하나씩 쥐고?
그래갖고 하나 하나 어 하나 놓고 하나 그래요.
주먹에 이렇게 쥐고? 하나씩 하나씩? 음.
그렇게 하는 거죠.
이게 한 번에 다 찧어버려?
응.
다 펴서 이렇게 담아놓고. 음, 간이 딱 맞네.
딱 맞아?
네 번 간이 딱 맞아.
엄마 입에 맞으면 맞겠지. 아, 이거 또 손목 아프네.
그럼 엄마들 하는 일이 보면은 쉬운 것 같아. 본인들이 해봐. 해보면 이제.
하나씩 하면 별로 쉽지 않.
그럼
손목 아프네.
본인들이 해봐야 알지. 안 해보고는 몰라. 여자들 하는 일이 신기하다도.
손목 아파. 마늘도 생각보다 많네.
많지.
금방 찔 줄 알았더니. 엄마, 엄마 세대에 태어나신 분들이 참 고생이 많았지.
아, 고생이 많았어.
막 피난 다니고
아마 엄마 어려서는 엄마 어려서 맨날 아침에 밥이 갖고 저 굴속으로 피난다녔어.
폭탄 떨어질까봐?
하면 비행기들이 막 폭탄 던진 게.
그러면 저녁엔 집으로 다시 와?
응. 찹쌀 볶아갖고 맷돌에다 갈아갖고 그럼 가서 물 한 대 집에서 타서 먹고 그리고 피난당했어.
응. 응. 음. 끓여서 먹는 게 아니라 물에 한 대 찹쌀가루를 물에 타?
아, 그냥 물에다 타서 먹어. 그런 데는 내, 응, 내가랑 그런 데는 있던 게.
물에 타서 먹으면 그게 밥이야 그냥?
아, 그게 밥이야. 그러고 앉아 저녁에 해넘어가면.
다시 집에 와서 자고?
응, 자고 또 아침에 일찍 와. 또 그렇게 가.
이게 뭐 누가 그렇게 시켰었어? 동네 뭐 이장님 뭐 이런 사람이 시켜서 그렇게 한 거야?
군인들이, 군인들이 그렇게 피, 피난 가라고.
군인들이 그렇게 하라고? 피난 다니라고?
응.
뭐뭐 넣었어? 뭐 까나리하고
고춧가루만 넣었어.
고춧가루하고 간장은 안 넣고 까나리하고 고춧가루, 파?
응. 간장은 안 넣어. 응, 응. 파하고.
그렇게만 넣었어?
응. 아, 내가, 내가 보라고 올 것인데, 그러면 깜빡했네.
까나리, 까나리, 고춧가루,
아, 이런 것도 그냥 조금만 더 보내면 되지만, 그냥.
파. 간단하네 이건.
간단해요.
까나리 액젓과 고춧가루와 파를 넣고 이렇게 주물주물 묻히면
응. 응. 이렇게 주물주물 묻히면 돼요. 응.
생채가 이렇게 쉽게 완성됩니다.
간을 봐야지요, 또.
간을 보겠습니다.
싱건가 짠가요?
싱거요? 짜요.
짭짤해요.
음, 됐어. 설탕을 좀 넣어야 해요. 막 짜면.
아, 설탕을 넣어야 돼요?
예, 짜면 설탕을 좀 넣으면 돼요.
음, 짤 때는 설탕을 좀 넣으신다고 합니다.
설탕을 좀 넣으면 돼요. 예. 설탕을 좀 넣으면 돼요. 짜면. 아이고, 그것도 또 안 열어졌네.
엄마는 성격이 급해서 그럽니다. 더?
응, 고추 굴굴.
됐어?
됐어.
되었어.
됐어.
되었어.
됐어.
오늘 저녁 반찬은 맛있는 생채와
갈치조림.
맛있는 갈치조림입니다.
만나게 생겼어? 이거 봐봐. 설탕 줄게 넣었으면. 아이고, 어려.
음, 맛있어. 밥이랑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응, 응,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어.
아, 마늘이 빠졌습니다. 마늘을 다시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물딱 조물딱.
아이, 맛나게 생겼네.
맛있는 생채가 완성되었습니다. 빨간 통에 담은 게 더 맛있어 보이네.
그래?
어. 어. 빨간 통에 넣으니까 더 색깔이
됐지?
맛있어 보여. 네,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갈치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엄마, 이건 언제 담은 된장이야?
그거는 작년, 작년은,
음, 얘는 빨갛지 않네.
응, 그, 그놈은 이제 오래됐던 게.
작년에?
그리고 오늘은 고춧가루, 고추씨를 내가 더 넣었어, 이봐. 그게 틀리지 않, 이게는, 응.
오래 담은 거는 이렇게 색깔이,
오래 담아서 그것이고.
음, 이걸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내가 갖다 넣었어?
응. 무를 적당히 잘라서 넣겠습니다.
가고 잡은 그냥 그럼 참이라고 엄마 못 걸라겠네. <laughs> 그리고 대변 보는 시간에는 십리를 가고 오줌 싸는 시간에는 오리를 간대.
뭐 다시다 넣는다고 그랬던가?
응, 참 다시다.
미원을 다시다?
이거, 응, 조금만요. 그냥 거기다 쏟아. 아, 수제도 하지 마. 그냥 거기다 쏟아.
나는 양 조절을 못한 게
좁게 더 넣어.
이만큼? 이만큼만 넣게, 좀만 넣게, 좀만.
좁게 더 넣어.
미원도 넣는다며.
어, 여기다 미운 된장에다는 조금 넣어야 해. 저거 수제를 그냥 꼭 집게만 하면 돼.
이거?
응, 수제를 꼭 집어 그냥.
이만큼?
어, 그래요. 엄마는 그렇게 해요. <laughs>
<laughs> 물 좀 더 넣어야겠다.
그만 넣어.
아니야, 물 더 넣어야 돼. 짜, 짜, 짜다니까?
아유, 그만 넣어. 식었구만.
짜!
내 이번 진짜 안 짜.
아, 이거 이제 뭐 나중에 먹어봐.
에이,
짜, 짜, 짜.
안 짜구만. 나 몰라 이제.
이만큼만 더 넣어.
알았어 이제.
아니, 이제, 이제껏 해줬던 것도 다 아마 내가 그 맛에 그 간으로 해준 거요.
그래?
어.
몰라 이제 나는 엄마 이제.
아니, 무랑 아직 안 우러나와서 그래.
음, 그래.
무랑 우러나와야 더 맛있지.
이 된장 과자 넣는다.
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잘 익은 열무김치, 갓 담은 오늘 어머니가 바로 담아주신 생채, 그 다음 갈치조림, 그리고 태기리, 태기리가 끓인 된장찌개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푸짐한 밥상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